안녕하세요. 포드링컨 공식딜러 김준딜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저희 링컨의 유일한 하이브리드 모델 MKZ 500A 하이브리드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색상은 2020년도에 새롭게 나온 레드 카펫이라는 색상이고요. 실내는 카푸치노 색상의 MKZ입니다. 지금부터 한번 이쁘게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지금 앞에 보이는 링컨 MKZ 하이브리드 모델을 제가 천천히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전면을 보시면 이 라디에이터는 링컨의 시그니처 그릴을 사용해서 굉장히 강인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 양옆의 헤드램프는 작년 모델과 조금 달라졌어요. 작년 모델에는 LED 헤드램프가 사용됐는데 20년식에는 HID 헤드램프가 사용돼서 투과율과 좀 더 밝게 보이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휠을 한번 볼게요. 휠을 보게 되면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를 사용했고 19인치 알루미늄 휠입니다. 기본적으로 사이드미러에는 블리스 기능, 운전자가 보지 못하는 사각지대를 감지해주는 센서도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고, 포드 링컨 하면 유명하죠. 시큐리티 코드, 스마트 키가 없어도 번호 5개를 설정해서 쉽게 도어를 열거나 닫을 수 있는 기능입니다. 저희 이 링컨 MKZ는 이 측면부 모습이 굉장히 이뻐요. 측면부 모습이랑 그리고 이 후면부, 이따가 지금 바로 소개를 해드릴 건데 후면부 모습이 굉장히 이쁘답니다. 그리고 B필러를 보게 되면 쿠페 형식으로 떨어져 가지고 훨씬 더 세련되고 느낌적인 느낌을 보여주고 있어요. 한번 이제 뒷모습을 보겠습니다. 지금 MKZ의 후면부 모습을 지금 보고 있는데 굉장히 이쁘지 않습니까? 여기 보이는 이 일자형 리어 램프가 저녁에 보면 굉장히 화려하고 세련된 느낌의 디자인이라는 걸 느끼실 수 있고요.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 얼마나 멋있습니까? 한번 트렁크 공간 보셔야죠.
트렁크 공간을 보시게 되면 자, 여기 굉장히 깊어요. 굉장히 깊고 생각보다 넓은 트렁크 적재 공간을 보유하고 있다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살짝 어떻게 보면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는데, 이 하이브리드 모델은 배터리 때문에 약간 트렁크가 저기 문턱이 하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수납 공간을 따로따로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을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문턱 때문에 더 넓은 적재 공간을 사용하지 못해서 아쉬운 부분일 수도 있어요. 뭐 그런 거는 생각의 차이기 때문에 좋게 생각하면 훨씬 더 좋은 부분이라고도 볼 수 있고, 안 좋게 보면 안 좋게 보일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이제 한번 실내 모습을 볼까요? 실내를 보기 전에 복합 15.8, 도심 16.2, 고속도로 15.3의 연비를 보여주고 있고, 하이브리드를 타는 분들은 거의 다 이 연비가 좋아서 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요즘 트렌드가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인기가 많은 MKZ라고 설명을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트렁크 뒷좌석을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은 제가 이 뒷좌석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실내 색상은 카푸치노 색상이고요. 지금 하이브리드는 저희는 이 두 가지 트림이 있어요. 한 가지는 옵션이 다 탑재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 또 한 가지는 이 모든 옵션들이 거의 탑재되지 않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차량은 모든 옵션들이 탑재된 500A고요. 지금 그 밑에 하이 트림은 400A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런 소소한 이런 스피커, 지금 이 MKZ 하이브리드 상위 트림에는 이 레벨 울티마 스피커가 들어가지만 이 밑에 400A에는 이 스피커 또한 다르고요. 그리고 19년식이랑 20년식이랑 또 하나 달라진 점이 있어요. 여기 보시게 되면 예전 19년식 모델에는 안전벨트 에어백이 설치가 되었는데 20년식에는 안전벨트 에어백이 설치가 되지 않았습니다. 자, 전 이제 이 정도 하고 다시 운전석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제 운전석에 탑승해 봤습니다. 운전석 도어에는 여기 보시면 1단계, 2단계 메모리 시트를 저장할 수 있는 곳이 이렇게 1, 2단계 나눠져 있고요.
MKZ 모델에는 기어봉 대신 여기 center fascia 좌측을 보시면 여기 버튼식으로 눌러가지고 기어를 변속할 수 있고, 그리고 우측에는 뭐 오토 홀드, 360 카메라 뭐 이런 거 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이 MKZ에는 뭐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방지, 뭐 후방 센서, 이 가격에 이 정도의 옵션들이 탑재가 되나? 할 만한 모든 옵션들이 탑재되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저는 이런 우드가 좋아요. 우드가 좋은데 이런 우드가 약간 조금 더 어두우면 굉장히 촌스러운 느낌을 보여주거든요. 근데 카푸치노 색상에는 이 우드까지 약간 밝은 우드를 사용해서 조금 더 영하고 조금 세련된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컵홀더 두 군데 넣을 수 있는 공간. 자, 그리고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는 이 글러브 박스, 가시방이라고 하죠. 그거 말고도 이렇게 물품을, 소지품을 약간 따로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이런 것도 잘 활용하면 굉장히 편리하답니다. 뭐 전체적으로 외관 디자인, 실내 디자인 설명은 다 이 정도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지금 MKZ 모델은 이 두 가지가 있죠. 가솔린 모델도 있고 지금 보이시는 하이브리드 모델도 있습니다. 많은 할인이 지금 진행되고 있고, 특히나 이 하이브리드 400A, 400A는 이 하이 트림 같은 경우는 최대 프로모션까지 진행하면 3천 후반대 아니면 4천 초반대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가성비로 따지는 거죠. 가성비로 효율적으로 탈 수 있는 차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 상담과 최대 할인을 적용해서 빠른 차량 출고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MKZ 500A 하이브리드를 소개한 김준딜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